내가 너희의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무릇 내 육신의 얼굴을 보지 못한 자들을 위하여 얼마나 힘쓰는지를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네, 오늘 여기 어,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이 말씀이 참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예수 안에 그 하나님의 모든 풍요로움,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배로운 것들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모든 보배로운 것들이 예수님 안에 있는데, 근데 이게 그렇다면 그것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기 어렵습니다. 어, 그게 어디에 있는 것이지? 어떻게 우리가 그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을 얻을 수 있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에베소서 삼 장에는 그 내용이 이제 기록이 돼 있어요. 잠깐만 읽어보고 갑시다. 그 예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이 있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네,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에베소 삼 장 어, 구 절부터 팔 절부터 십 절까지인데요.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추어져 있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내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함이니. 여기 이렇게 말씀하는 것처럼 예, 이게 교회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하는데 그 예수 안에라고 하는 것이 이 에베소서나 골로새서나 이런 성경들은 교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그 보화가 감춰져 있고 하나님의 모든 그 풍요로움이, 예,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모든 풍요로움이 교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이렇게 그 성경이 얘기하면요, 이것은 교회 아니구나 이렇게 얘기, 보시는 것이 이제 정확히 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으로 예수 안에는 되게 막연한 거예요. 그러나 그 예수 안에라는 것을 에베소서에는 교회 안에 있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하여 모든 지혜와 지식의 부유함을 사람들이 누리게 하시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 또 교회 안에라고 할 때 그 말은 성령께서 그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 자기 집에 뭐 있는지를 누가 제일 잘 알고 있나요? 이 가정주부가 제일 잘 알고 있죠. 이제 우리가 그 어느 집에 가서 뭐를 찾으려면 그 어머님들께 물어보는 거죠. 예. 도마 어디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 그거 열어보세요. 국자는 어디 있습니까? 국그릇은 어디 있습니까? 예. 냄비는 어디 있습니까? 다 알아요. 그냥 와보지도 않고, 어, 거기 그 위에 거기 좀 열어보세요. 뭐 두 번째 서랍 열어보세요. 예, 그 참기름 어디 있습니까? 냉장고 열어서 어디를 찾아보세요. 냉동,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냉동실에 뭐가 있는지, 그 부엌에 구석구석 뭐가 있는지를 그 어머님들이 전부 완전히 통달하고 있는 것처럼, 예, 숟가락은 어디 있고 전부 아는 것처럼, 예, 하나님의 모든 지식과 지혜는 누가 알고 계시냐면 성령이 통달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성령은 하나님의 모든 지혜와 지식의 그 보화를 가지고 우리에게 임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교회 안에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계셔요. 교회를 통하여 그 모든 보화가 우리 영혼과 우리의 삶 속에 주어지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모든 풍요로움이 <clears throat> 교회를 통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이 보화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여기 감추어져 있는데 그걸 누가 나누어 주시냐 하면 위대한 스승이신 성령께서 그것을 우리 각 사람에게 깨닫게 하시고 보이시고 능히 소유하도록 나누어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베소서 골로새서들을 읽어보면요, 이게 너무 이렇게 띄엄띄엄 써 있어서 무슨 말인지 알기 어려운데 이 빌립보서까지 내용을 이렇게 딱 합쳐보면 이게 무슨 말인지 딱 알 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여러분, 교회 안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라든지 기도할 때라든지 찬양할 때라든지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섬길 때에 성령께서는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이제 우리 영혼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원한 것들, 은혜로운 것들을 능히 소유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이야말로 자기의 참된 보화예요. 우리 영혼에 주어지는 참된 보화입니다. 우리가 사람들은, 이 세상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을 너무 소중하게 여기죠. 네, 뭐 이제 뭐 이렇게 물질적인 거, 눈에 보이는 것들을 아주 뭐 소중하게 여깁니다. 뭐 그게 뭐 대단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근데 그들 손에 들고 있는 것이 대단한 것 같지만, 그게 뭐 굉장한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볼품없는 것들이에요. 뭐 내가 뭘 소유했다, 뭘 소유했다 사람들 자랑하는데요, 다 모조품들이에요. 네, 볼품없는 모조품들을 손에 들고 그렇게 좋아들 하는 거예요.
여러분, 꽃도 모조품 꽃이 있어요. 요즘에 모조품 꽃을 보면 굉장히 뭐 예쁘고 좋아 보이더라고요. 근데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면은 실망합니다. 예, 가까이서 향기도 없고 만져도 이게 플라스틱 같고, 또 가까이 가면 예뻐, 예뻐, 멀리선 예뻐 보였지만 가까이 가서 자세히 보면 그렇게 예쁘지가 않아요. 그게 이 모조품 꽃이라서 그렇죠. 근데 진짜 생화는 가까이 가서 보면 너무 예쁘고, 야, 어떻게 색깔이 이렇게 예쁠까. 또 코를 갖다 대면 또 향기도 나고, 만져봐도 그 촉감이 아주 달라요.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모조품을 들고 좋아하는 것입니다. 예, 모조품 꽃을 들고 그것도 예쁘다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를 영혼에 소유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참되고 영원한 것들, 진실한 것들을, 그 보화를 영혼에 소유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예, 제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 정말 아, 어떻게 이 말씀을 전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할 때가 너무 많아요. 어떻게 하면 좀 이것을 깨닫게 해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할 때가 너무 많아요. 뭐 제가 이렇게 지나다니면서 이렇게 사람들 어떤 분들 얘기하는 거 보면 뭐, 뭐 땅을 샀네, 뭐 집을 샀네, 뭐 그런 얘기들 하면서 뭐, 뭐 좋아하는 거 보면 아, 그게 과연 그렇게 좋은 것일까? 저는 제가 평생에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얻은 적이 없어요. 그 말씀을 깨닫는 것 때문에 박수를 치며 기뻐하고, 그 말씀을 깨닫는 것 때문에 그렇게 즐거워하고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것이야말로 참되고 영원한 것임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 이렇게 늘 그 생각을 해요. 아유, 평생 연애도 한번 못 해보고, 예, 무슨 다른 사람처럼 데이트도 한번 못 해보고, 저는 이제 평생에 뭐, 뭐 연애를 하거나 뭐 다른 일을 해본 적이 없는데, 제가 생각할 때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는 뭐냐면, 예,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을 저에게 복으로 주셨어요. 근데 저는 제 평생을 돌아볼 때 뭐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거나 어떤 세상의 어떤 그런 것을 쫓아가 본 적이 없어요. 오직 주 안에서 주의 일을 하며 살았는데, 그러나 제 영혼에는 하나님이 주신 보화가, 아주 찬란한 보화가 충만하게 있습니다.
할렐루야. 근데 이걸 좀 나누어 주고 싶은데, 아, 근데 사람들은 이걸 그렇게 가치 있게 여기질 않아요. 이걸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요. 여기 교회에서 어, 뭐 예를 들어 뭐 얼, 얼마씩 이렇게 나눠준다 그러면 그걸 너무 좋아할 거예요. 눈에 보이는 어떤 금덩이 하나씩 나눠준다 그러면 너무 좋아할 거예요. 그러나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참되고 영원한 보화가 있는데, 아, 사람들은 눈이 멀어가지고, 다 눈 멀어가지고 이 보화를 잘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모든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교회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보화를 기쁘게 여기고 이 영원한 보화를 소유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실 때, 아, 세상 사람이 모르는 기쁨, 정말 그 행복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의 보화를 가지는 것입니다. 그 지혜와 지식의 그 감추어진 보화를 영혼에 소유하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우리 위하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